어, 그건 왜?
깨끗하잖아.
어?
어? 깨끗하잖아, 포크레인.
어. 아니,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 <laughs> 나도 몰라. 이거 왜 열어?
누가 누가 이게 오래됐으니까 엔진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.
어,
이거 엔진 새 걸로 바꿔주는 게 있거든.
어, 어, 어,
그러니까 있는 거 아닌, 그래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물어봐요.
어.
근데 막 물도 있고 나는 안 바꿔요.
왜?
이게 엔진이 이거 이 엔진이 어 이게 닛산 엔진인데 그 엔진이 자체가 문제가 없으면 매연이 많이 나고 엔진이 소리가 많이 나고 누유가 심하고 고장이 나가이고 이제 못 쓰겠다 싶으면 바꾸는 거지.
좋은 거야? 어, 응,
관리가 잘 된 엔진은 앞으로 이거 한 십 년은 더 쓰거든.
응, 응,
근데 이게 새 걸로 바꾸면 문제가 뭔가 하면 일단은 이 년간인가 폐차를 못 시켜.
응, 음,
그리고 이게 어 쉽게 얘기해서 몸체는 몸체는 영감님이야.
어,
거의 팔십 영감님인데 이 심장만 이십 대, 어, 십 대 생생한 놈을 넣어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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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별 그게 없어. 그러면 이것도 지- 이- 이런 엔진은 특히 또 불안자식이란 말이야.
응,
기름이 좀 안 좋고 조건이 안 좋아도 연료 탱크가 막 지저분해도 시동이 안 꺼져.
응. 다.